네, 안녕하세요. 보라보나입니다. 네, 얼마 전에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아이 방을 꾸며야 되는데 저희가 2년마다 이사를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이가 어리기도 하고 가성비가 좋은 가구들을 고민하다가 가성비 하면 이케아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케아로 아이 방을 꾸몄는데 되게 뭐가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해서 아이방 어떻게 꾸몄는지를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아이방 어떻게 꾸몄는지 한번 같이 보실까요? 네. <laughs> 이거는 7살 생일날 유치원 엄마가 직접 만들어주셨어요. 손으로.
진짜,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유치원에서 생일 때마다 직접 선물을 만들어서 주셨는데 정말 이거는 정말 망가지지 않는 한 아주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의미 있다.
이제 아이 방을 소개합니다. 네.
따라다라.
<laughs> 처음 집을 보러 왔을 때 이 창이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저는 항상 이제 딸 방을 꾸며줄 때 창틀 밑에 이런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이게 딱 이런 공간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이 집주인분은 여기다가 하얀색 블라인드를 설치를 하셨었는데 이건 저희 아이 어렸을 때 놀이방에 했었던 그 커튼을 길이를 수선을 해가지고 여기 이제 맞춰놨어요. 이제 아이를 발도르프 유치원에 보냈었는데 자연에서 온 소재로 커튼을 만들면 좋다고 하셔가지고 다 이제 유기농면 이런 걸로 하고 싶었는데 사실 얘는 유기농면은 아니에요. 유기농면 하려고 하니까 되게 비싸더라고요. 좀 따뜻한 느낌이 나나요? 조금 이렇게 차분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커튼을 해줬습니다. 이건 요거 많이 보셨죠? 이케아의 쿠라 침대예요.
쿠라, 쿠라.
저희는 쿠라 침대인데 저희는 아이가 하나인데 너무너무 2층 침대를 갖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2층 침대를 보니까 가격대가 엄청 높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떡하지 하다가 이케아에 딱 요게 또 마음에 든다고 다행히 해서 저렴하게 이렇게 이케아에서 2층 침대를 들여봤습니다. 밑에다가 조명이나 대방석 같은 걸 이제 놔줄 예정이고요.
만든 건가 보다.
이것도 선물 받은 거예요. 생일 선물. 생일 선물로 받은 거고, 이제 아이 요거 이불을 고를 때 요거는 코지네스트와 디즈니 콜라보 제품이래요. 아이가 원래는 엘사 침구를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갔는데 다행히 엘사가 없었고 <laughs> 근데 그 중에 이거를 골랐는데 예쁜 거예요.
다행이다. 너무 다행이다. <laughs> 진짜 예뻐요.
그리고 이게 속안에가 보여드릴게요.
색깔도 너무.
노란색이 돼 있어요. 노란색 여기 다른 면도 예뻐요.
예쁘죠?
오,
근데 모달이래요. 한번 만져보실래요?
어, 어.
근데 저는 이게 잠이 안 와요.
진짜 좋다, 이거. 어.
전 이거 덮으니까 잠이 안, 너무 가벼워서 약간 눌러줘야지 솜으로.
잠이 안 온다고. 맞아, 맞아.
<laughs> 아이는 부드러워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여기서 잠 안 잔다 하지 않았어요?
되게 여기서 쉬어요. <laughs> 아니, 절대 안 자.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이 어렸을 때 샀었던 놀잇감이 올려져 있었던 나무 선반인데요. 지금도 이제 놀잇감 선반으로 쓰고 있는데 조금 더 크면 책꽂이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손으로 만든 인형들이에요.
누가요?
이거 제가 만들었어요.
엄마가?
이거는 이제 졸업 인형으로 만들었고 이런 것도 다 만든 것들.
원하는 거. 어머, 이런 거는 평생 간직하고 나중에 또 애기한테 물려줘도 너무 좋겠다.
네. 네. 맞아요. 이거 다 선물 받은 것들. 그리고 이거 그때 귤 언니랑 우리 이케아 가가지고 산 건데 사이즈가 너무 예뻐요.
어, 맞다. 이케아.
근데 이제 공이나 이런 팥주머니 같은 거 있거든요.
맞아. 어.
요런 것들 넣는 주머니.
우와.
예쁘죠?
손재주가 좋으시네.
<laughs> 네, 요런 것들 담아두는 거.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장난감.
네, 요런 것도 다 선물 받은 거고, 이거는 도토리 뚜껑이에요.
어머.
도토리 뚜껑에다 양모로다가 이렇게 다 만든 것들.
발도르프 유치원 좋네.
네, 재밌죠.
선물이 좋네. <laughs>
<laughs> 초등학교 1학년 치고는 조금 책이나 이런 게 많이 없는데 이제 저희 발도르프 교육에서는 책도 좀 미디어로 보고 최소화, 하기를 권장하셔서 저는 또 되게 말 잘 듣는 학부모여가지고 <laughs> 학교에서 하라는 대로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래서 요거는 이제 놀잇감들이고 여기는 이제 인형. 이것도 이케아 바구니예요. 이케아에 가면 바구니들 너무 예쁘잖아요.
바구니가 진짜 좋은 게 많아.
예.
아, 놀잇감이 많네.
그래서 바구니. 그리고 요거는 이제 원래 이 집에 있었던 선반인데 이것도 이케아 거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사이즈가 이 공간에 딱 맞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아이가 실바니안 요거 놀았을 때 정리할 수 있게 이런 거 넣어놓고.
딱 맞네. 음, 진짜 우리 집에 실바니안 집만 남고 나머지 다 어디로 사라졌어.
네. 아, 그래요? 이거 그래서 이렇게 다 하나씩 이렇게 해놓고 저도 잘 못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이런 걸 못해.
그리고 여기 이제 플라스틱 장난감들 넣어놓고.
아, 요런 바구니까지 여기 선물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네. 네네. 그래서 요거는 집주인분이 쓰시던 거.
음,
그리고 여기 이제 가방 같은 거 넣어놓고.
아, 좋다.
네.
서랍장이나 이런 거 붙박이장 없는 대신 이런 거 쓰면 차가 한 대가 있네.
네, 맞아요. 책상, 차요?
<laughs> 네.
이게 엄청 크잖아요. 엘리베이터도 잘 안 실리고 이 문으로도 잘 안 나가요. 외할아버지가 사주셨는데 내비게이션도 나오고 진짜 운전도 되고 후진도 된대요.
아, 오.
주차도 되고. 근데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아, 이거는,
방전 상태예요, 지금. 그래서 아이는 이제 여기 앉아서 책을 읽거나 소파처럼.
어. 야, 의자, 의자.
<laughs> 네네.
<laughs> 비싼 의자.
네. 그리고 이제 아직은 공부를 많이 할 나이는 아니니까 좌식 책상을 사줄까 했었는데 이케아에 보니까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 해서 이게 상판이랑 다리랑 해서 35,000원인가?
맞아.
네, 그래서 되게 저렴하게 이케아에서 아이 책상을 샀는데 이게 사이즈도 딱이고 아직 의자는 제가 못 골라가지고 지금 식탁 의자를 쓰고 있어요.
진짜? 우와. 음, 음, 음. 어차피 오래 앉아있지도 않으니까.
네네. 그리고 조금 이런 거를 꾸며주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음. 이거 우리 집에도 있는데.
예. 근데 연필꽂이가 없어.
아, 여기 꽃,
연필꽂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연필 놓을 데가 없는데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인형도 이렇게 놓고.
아늑하네요.
네. 그리고 네, 이게 테르티알?
이 스탠드 예쁘다. 몰라, 이름 너무 어렵다.
테르티알이라는 스탠드인데, 네, 이거 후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응, 어,
근데 이게 장점이 이렇게 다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다 돌아가고, 그리고 이제 이게 자리 차지를 안 해요.
어.
이렇게 요만큼만 있으면 되는 거라서, 예.
아, 여기를 이렇게 박는 거예요?
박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끼는 거예요. 클립처럼.
아, 그러면 여기에 흠집 같은 게 빼도 흠집이 남지 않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네네.
어,
클립이라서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약간 간접등처럼, 네, 아늑하게.
음, 예쁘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서랍장을 해줄까 하다가 서랍장이 정리가 또 어렵잖아요, 서랍이.
맞아요.
그래서 요거를 수납장을 샀어요. 이게 규런이네 집에도 있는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근데 우린 정사각형.
그쵸? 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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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 <laughs> 바비 이리 와. 바비, 바비 이리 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열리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여기는 아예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니까 스케치북.
이거 다 직접 조립해야 되는데, 조립한 거예요?
네, 이거 제가 했어요.
오.
네, 이거는 제가 했어요. 다른 거는 신랑이 하는 거 기다렸다가 아, 무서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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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바비 하지마. 바비, 바비 하지마. 너 일로 와. 여기 앉아있어. 앉아. 앉아. 아이 착해. 기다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거는 공책이랑 여기는 스티커북 같은 거.
음, 어, 맞아. 저거 우리 집에도 있는데 저거 너무 좋아.
이거 이케아, 그죠?
되게 튼튼하고 종인데 예쁘고, 어, 종이가 더 낫죠.
이게 제가 플라스틱으로 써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할 때마다 여기가 다 상해요.
어. 아, 맞아.
그래서 종이로 사봤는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짱짱하고, 짱짱해서 종이여도 막 흐물해지지 않아서 너무 좋아.
네. 맞아요. 아이고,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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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핑거부 너 이리 와. 일로 와. 앉아, 기다려. 너 이렇게 촬영을 방해하면 안 돼요. 앉으세요. 기다리세요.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가 정리를 좀 직접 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아, 이거는 이제 아이가 그림 그릴 때 저희가 이렇게 나무로 이렇게 해서 그림 그릴 때 이제 책상 더러워지니까 요거를 대고, 근데도 하얀 책상이라서 몰라가지고 또 이케아에서 이걸 샀어요.
음, 음. 아, 여기다 대고 그리는 거야. 어,
근데 이게 이렇게 움직여서 미끄럼 방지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어, 맞아.
그래서 그림 그릴 때는 이렇게 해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아이 졸업식 할 때, 졸업 공연할 때 화관 썼던 건데 너무 못 버릴 것 같아.
아, 이 엄마는 다 버리질 못하네.
네, 근데 너무 예뻐서 <laughs> 못 버릴 것 같아.
<laughs>
요거는 학교에서 배운 것들 조금 이렇게 복습할 수 있게, 엄마의 의도는 <laughs> 그런데 아이가 놀이처럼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어,
그리고 학교에서 네, 직접 그린 거고 막 그림을 되게 잘 그리고 그러진 않는데 굉장히 재밌어 해가지고 아직은 내가 그림을 잘 그리는지 못 그리는지 모르니까 이런 거 하고 글씨나 뭐 덧셈 뺄셈 같은 거 배우면 여기서 선생님 놀이 하면서 되게 재밌게 놀고 있어요.
이거 직접 그린 거예요? 음,
그리고 이것도 이케아에서 나온 분필인데 그냥 물걸레로 해가지고 다시 빨아가지고 널어놓고 그러면 아이가 혼자서 관리하기도 쉽고, 얘는 화이트보드로 종이에다 그림도 그리고 화이트보드로도 쓰고 그다음에 칠판도 쓰고.
어,
이거 어렸을 때 쓰던 건데 이게 여기 칠판에다 그림 그리고 할 때 잘 쓰더라고요.
음.
이거 다 버리고 이거 하나 남았어요.
이거 되게 유용하다.
그쵸?
응.
그래서 지금 여기 꾸밀 때 얼마 안 들었어요. 창도 요것도 35,000원, 이것도 20,000원대였고 아이 방 꾸밀 때 돈 많이 들이지 않고 가성비 좋게 한번 꾸며봤어요.
음, 음.
어떠세요?
너무 예뻐요.
<laughs> 예뻐요? 그래서 여기 밑에는 좀 더 꾸민 다음에 다시 이제 소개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케아 제품들이 쇼룸에서 보는 거랑 또 집에 와서 보는 거랑 되게 다르더라고요.
맞아.
근데 쇼룸 말고 그 물건들 모아놓은 데서 보면은 아이들이 매력 발산을 못하는 것 같아요.
완전 달라.
특히 조명. 그때 우리 규런이랑 같이 갔었잖아요. 근데 얘가 이렇게 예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었어요.
맞아, 맞아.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지.
근데 집에 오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제가 이렇게 꾸민 거 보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쇼핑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조금 더 준비 잘해서 만날게요. <laughs> 다음에 봬요. 안녕.